엄마, 이거 됐다. 이거 뭐야?
이거는 별 모양 커터, 이거는 하트 모양 커터. 부드러운 쪽이 손이 닿는 부분 눌러주세요.
됐다.
이렇게 보여줘. 하트 여기 완성된 건 여기 놓고 쭉 쏙! 쭉 빼봐. 와!
반짝반짝이야. 이거 뭐 하트 들어갔다.
옳지? 오, 됐다.
우이?
사랑해요.
<laughs>
이번에 별 해볼래? 하트?
어? 안 나갈까?
더 세게! 젖먹돌림까지 쏙 빼봐.
찾았어요.
희찬아, 사랑해.
사장님.
어떡해. 내가 빨리 닦을게.
엄마 빨리 닦고. 어?
찬이가 후라이팬에 예쁘게 놔줘, 이렇게. 하나에 톡톡톡 찬이가 해줘. 하기 싫어.
엄마 내가
응. 옳지. 찬이가. 와!
이렇게 반짝반짝이야.
어.
반짝반짝 캐벤가 먼저 됐어요?
기름에 지글지글 해줄게.
지글?
응.
지글지글?
엄마가 더 맛있게 해줄게.
와요, 쉬워요, 쉬워요.
하니까 못생긴 건 엄마 거.
천천히 맘마 먹어. 음, 냄새, 음, 냄새, 음, 이것도 냄새. 이거 먹을래?
그거 먹어도 되지?
응, 응, 맞아.